자, 여러분, 지금 현재 시간이 새벽 5시 반인데요. 영상을 킨 이유는 얼마 전에 스마트팜 청년보육센터 8기 교육생에 제가 합격을 해서 오늘 드디어 오리엔테이션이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새벽 5시 반에 일어나서 기차 타고 서울에 오리엔테이션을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 과연 서울에 잘 도착해서 서울에 또 지하철도 이용해야 되는데요. 잘 이용할지 또 긴장이 막 되네요. 자, 여러분, 서울에서 서울까지 가는 여행, 그리고 오늘 서울에서 오리엔테이션 할 때 또 뭐 뷔페도 많이 나온다 하니까 그런 영상들을 좀 담아 보려고 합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동대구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새벽 6시 반이고요. 긴장되네요, 갑자기. 오랜만에 기차를 타서 그런가? 한번 가보시죠. Let's go! 자, 커피를 샀습니다. 지기네. 저는 서울 드래곤시티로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스마트팜 청년보육센터 이제 도착을 했고, 저렇게 떠 있고, 경북 5번. 이따가 점심으로 먹을 메뉴들입니다. 자, 이거 다 주는 건가? 코스인가? 아, 세트 메뉴 다 나오는 거겠지? 빵버터. 아, 중국산 마음에 안 드는데. 완두콩 이건 좋고, 광어, 러시아, 레드와인, 버너그 드레싱. 와인 한 잔 먹어야지. 오, 푸아그라, 이 거기 간 아닙니까 이게? 안심 스테이크 식이네. 케이크까지. 아, 배부르겠다 오늘. 네, 왔습니다. 와, 먹어봐야겠다.
계란 커피.
맨날 지나가만 해가지고 처음 와보네.
어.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자, 이제 동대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서울에서 대구 오는 기차 예매를 미리 안 했더니 매진이 돼가지고 1시간 정도 서울역에 있다가 이제 기차를 타고 동대구역에 왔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전에 제가 여기 이거 장기자랑하고 받은 사은품들도 있습니다. 영상에 담지는 못했지만 또 다음에 또 기회 있을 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